경기 불황이 지속되면서 지자체마다 일자리 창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남양주시도 취업과 창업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재정기자입니다.
남양주시 수동면의 한 전원주택입니다. 평범한 가정집이지만 집안은 인기 캐릭터로 만든 피규어로 가득합니다. 집을 회사 사무실로 쓰고 있는 박영식 씨는 1인 기업 대표입니다. 피규어를 만들어 도색 작업부터 인터넷에 올릴 홍보 사진 촬영과 마케팅 업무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지난해 사업 아이템을 인정받아 2년 연속 남양주시 청년기업가 육성사업에 선정돼 창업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실질적으로 바우처 형태로 돈을 제가 먼저 쓰고 그 쓴 것에 대해서 지출 증빙해가지고 청구를 하면 다시 제 사업자 계좌로 환급해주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청년 창업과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남양주시는 행정안전부가 보조하는 지역주도형 일자리 사업에 선정돼 지난해부터 청년들에게 인건비와 사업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유형별로 진행되는 이 사업에 지금까지 모두 90여 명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기업이나 비영리단체에 청년의 일자리를 매칭해서 최대 2년까지 인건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청년들이 창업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창업 아이템을 공모해서 선정된 사업에 대해서는 연간 1,500만 원의 창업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불황이 지속되면서 남양주시는 일자리 센터를 통해 전 계층이 이용할 수 있는 일자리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대규모 취업 박람회 개최는 물론 기업체가 있는 현장을 찾아가 구인업체와 구직자를 직접 연결해주는 중규모 채용 박람회도 열고 있습니다. 또 일자리 카페를 만들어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맞춤형 취업 특강과 취업 로드맵 컨설팅 등 다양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20대 초반으로서 아무래도 좀 정보라는 게 좀 부족을 하고 말 그대로 원스톱으로 아 진짜 내가 내랑 적성에도 맞고 내 역량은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곳에 취업할 수 있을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곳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남양주시는 일자리 발굴단과 계층별 취업 프로그램 운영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